대체 뭐임? <laughs> 이 단계 아트풀? <laughs> 이 단계 아트풀. 대체 그림머리 대충 <laughs> 아니, 거기 가면 때문에 눈 가려지는데. 그거 맞음? <laughs> 그거 맞음? <laughs> 그거 맞음? 어이가 없네. 진짜 개어이가 없네. 아, 어이가 없네. <laughs> 맞다고 생각. 왜 딱 정글하게 반으로 나눠져 있는 거야? 가면 뭐야, 이. <laughs> 뭐야, 뭐야. 그거 뭐야. <laughs> 니마. <laughs> 저게 맞, 저게 맞다. 넘어갔잖아. 넘어갔잖아. 왜 자꾸 저따구로 그리는 거야? 이게 뭐임? <laughs> 아니, 왜, 왜, 손 굵기 다른 거 왜, 왜 티셔츠야, 그냥. 아, 씨. 씨. 제발. 씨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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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아? 애가 너무 음유, 음흉해졌잖아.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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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왜, 왜, 왜 그래요? 대체, 대체 왜 그래? 아, 대체. 쓰레기통에 갖다 버릴 거야. 저기 어느 부분, 저기 어느 부분에서 입는 거야? 아니, 진짜. 아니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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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.
아하! 진짜 싫어. 아, 웃겨서 눈물 나는 건지 슬퍼서 눈물 나는 건지 모르겠어. 슬퍼서 눈물 나는 건지 웃겨서 눈물 나는 건지 일도 모르겠어. 아니, 그거 눈 아니라고. 그거 눈 아니라고. <laughs> 그거 눈 아니라고. 씨발, 왜 이렇게 그림과 그림체야. 아, 우리 아트프 살려주세요, 제발. <laughs> 그림 실력 어디다 두고 왔어. 아, 씨발 먹고 있던 거 죽을 뻔했네. 아, 저거 뭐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 수정하지 마, 거기서. 수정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아니, 돈으로 되돌려줘. 아, 돈으로 되돌려줘. 안 돼. 안 잘 거라고. 아, 차라리 저 개냐 안에, 옷장 안에 들어가서 잘래. 아, 진짜. 아, 싫어, 둘 다. 저게 아트풀 얼굴이야? 와타시가 가제데. 와타시와 가제데. 차라리 엠무가 나을 것 같은데. 아, 저 아트풀 얼굴이 너무 빠. 아트풀. 아, 꺼져, 꺼져. 엠무의 행복한 꿈 꾸기가 나을 것 같아요. 왜 애를 추방시켜? 에바야. 왜 기칼 애들 다 쫓겨나? 아, 불미스러워. 아, 불미스러워. 내 눈앞에서 치워주세요. 내 눈앞에서 치워달라고. 찍지 마! 안 봐. <laughs> 사양할게요. 마음도 안 좋아요. 아, 진짜. 왜 이뻐, 저게. 아프면 왜 저렇게 음흉해졌냐고. 왜 저렇게 그린 이유가 뭐임? 저렇게 그린 이유가 뭐냐냐.